임꺽정은 옛 조선시대에 일어난 황해도 농민 반란을 주도한 인물로 유명합니다. 그의 출생일은 알려진 바가 없지만 1562년에 사망했습니다. 그는 양주에서 태어났으며 백정 출신으로 알려졌습니다. 시대적인 어려움과 흉년으로 농민들이 고통받는 가운데 임꺽정은 민란을 일으켰습니다. 임꺽정은 용감하고 용맹스러운 성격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분에 불만을 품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도적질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세력은 황해도로 확장되었고 주변 지역을 노략했습니다. 또한 관료들을 습격하여 백성들에게 물품을 나눠줬습니다. 임꺽정은 조선시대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역사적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는 어려운 시기에 농민들을 위해 싸운 영웅으로 기억되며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